안녕하세요. 오늘은 지포 프로모션 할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개수세 할인과 다자녀 혜택 변경으로 차값이 더 저렴해졌습니다. 최근에 금리도 인하되어피탈 조건도 좋아졌으니 참고해서 견적 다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포는 표면적인 공식 프로모션 조건은 모두 동일합니다. 하지만 딜러서별로 해주는 재고차 할인과 딜러 수상에서 빼주는 추가 할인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추가 할인을 많이 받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추가 할인은 재고에 따라서 선발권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예전에 견적을 받으셨더라도 지금처럼 재고가 늘어났을 때에는 다시 한번 견적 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시면 저희가 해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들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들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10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 들러서가 있습니다. 들러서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송된 재고를 들러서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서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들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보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게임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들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 받아 야 합니다. 중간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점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맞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시 딜러만 상담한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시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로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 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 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